안녕하세요. 대한대체의학협회 회장입니다, 여러분. 어, 오래간만에 한번 방송을 찍어보는데요. 제가 이, 어, 스마트폰으로 하지 않고 이제 그 집에 있는 이 피씨로 하다 보니까 화질이 맑지는 않습니다. 여기 이 내장 카메라가 조금 화질이 좀 안 좋은지 뿌옇게 보이네요. 하여간 이천십팔 년이 지나고 이제 이천십구 년이 됐는데요. 어, 일월 지금 십이일이죠. 겨울이 깊어갑니다. 어, 세상이 참 이 과학기술이 발전되다 보니까 비밀도 없어지고, 어, 이 뭐 초등학교를 나오신 분이나 뭐 대학원을 나와서 석박사를 딴 저 같은 사람이나 별 차이가 없어요. 이제 이 정보가 완전히 다 공개되고 공유되다 보니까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많이 배운 게 아무 의미가 없어진 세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겠다는 어떤 마음만 있다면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어, 몇 가지 이, 이 대체의학 방송을 했는데 오늘은 생활 건강 한 십 분 정도 한번 여러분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겨울에 밤 시간은 길어지고 또 춥다 보니까 활동을 많이 못하다 보니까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이 의식주가 두 번째로 어, 편하고 좋은 나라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먹을 게 천지예요. 그래서 뭐 천지가 먹을 게 깔려 있습니다. 냉장고만 열어보십시오. 먹을 게 쌓여 있어서 지금 많이 먹어서 탈이 나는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방법은 먹고 싶을 때 먹는 욕구를 절제하기 어렵죠. 그때는 좀 운동을 해주시고요. 자, 배고플 때는 먼저 어, 차 같은 걸 먹어서 배를 좀 채운 다음에 음식을 드시게 되면 에, 적게 먹는 합리적인 그 방법이 되겠고요. 제가 오늘 특별히 추천해드릴 메뉴는 <laughs> 이거입니다. 예, 이게 뭐냐고요? 예, 요거는 그 현미를 뻥튀기 한 현미 뻥튀기입니다. 이게 한참 씹어 먹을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침도 많이 나오고 소화액도 잘 나오기 때문에 또 섬유소도 많잖아요. 그리고 쌀의 영양분의 구십 퍼센트가 이 껍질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껍질을 다 홀랑 벗겨내고 알맹이만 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설탕 덩어리입니다. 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당분입니다. 당분. 그러니까 이거를 씹어서 결국 포도당으로 바뀌는 거죠. 설탕 먹는 거예요, 그냥. 그러다 보니 쌀을 많이 먹게 되면은 당뇨병, 고혈압이 걸리는 겁니다. 근데 이 현미는 껍질이 여러분 잘 안 보이죠? 예. 이 카메라 자체가 좋지 않네요. 껍질이 섬유소가 많고 미네랄과 비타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살찔 염려가 별로 없는, 음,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이건 한참 먹어야 돼요. 그리고 한참 먹어도 양도 얼마 안 되고. 그래서 살을 예방할 수 있는, 비만을 예방할 수 있는 솔루션이기도 하고요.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겨울에 에, 과식, 또 간식을 많이 먹어서, 어, 문제 되시는 우리 회원 여러분께서는 이거 현미 뻥튀기 꼭 집에 갖춰 놓으시면 비만 예방에 도움이 되십니다. 그리고 제가 전번에 소개해드렸던 불개미주입니다. 불개미주. 자, 여러분 맛이 없죠, 당연히. 이 꿀병입니다. 유리병 꿀병에다 지금 담은 건데 제가 지금 올겨울에 몇 번 먹었습니다. 오늘도 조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불개미가 이 정도면요. <laughs> 뚜껑에 조금 부었는데 좋게 천 마리는 될 겁니다. 그냥 뭐 소주 맛인데 불개미의 특징이 뭡니까? 개미산입니다. 개미산. 그래서 시죠. 신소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미산을 합성할 수는 물론 있겠죠. 그러나 합성이 좋지는 않겠죠. 그래서 지금 개미주가 뭐 없어서 안 팔리, 못 팔 정도로 인기가 있다 합니다. 그거는 뭘 반영하죠? 효과가 그만큼 있다는 얘기죠. 겨울에 아, 병이 걸릴 수 있는 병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춥습니다. 그러니까 혈관 자체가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심장이 가장 큰 그 혈관을 담는 용기고요. 말초혈관이 가장 가는 그 혈, 저기 혈관을 담는, 혈액을 담는 기, 그릇이죠. 그래서 심장으로부터 아, 대동맥궁, 대동맥, 그 다음에 동맥, 소동맥, 그 다음에 말초혈관. 다시 이제 말초혈관에서 정맥으로 바뀌어서 세정맥, 정맥, 대정맥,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슴으로 들어가서 이제 아, 심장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게 다 피를 담는 그릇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성인, 우리 한국 사람으로 따지면은 뭐 정상인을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로 보면은 어, 피가 한 육 리터 정도 된다고 보는데요. 그러니까 피를 담는 그릇이 육 리터입니다. 그런데 이 추우니까 피가 핏줄이 다 쪼그라들어서 피를 담는 그릇이 작아져 버린 거죠. 근데 피의 양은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풍선, 요만한 풍선에다 바람을 많이 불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풍선의 압력이 높아져서 결국은 계속 압력을 높이면 터지게 됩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혈압이 겨울에 높아질 가능성이 높아지죠. 두 번째, 그러다 보면은 가장 취약한데 뇌혈관이 터지거나 심장이 압박을 이제 압력이 높아지니까 못 견뎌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개미주가, 개미, 불개미주가 장점이 혈관을 확장시켜 준다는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술 자체가 어, 약간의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술이 몸에 좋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어, 그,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사도 바울의 그 서신 디모데전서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비위가 약하고 이 잔병치레가 좀 있었던 디모데 자기 제자에게 너가 비위가 약하니 포도주를 조금 쓰라 이렇게 권고 또는 명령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가 술을 못 먹게 하는 문화는 우리나라가 천구백 년대 초에 나라를 잃은 서름에 그 희망이 없잖아요. 그래서 술 먹고 뭐 노름하고 이런 안 좋은 문화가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그때 이제 미국에서 오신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 참 한국 사람들이 정말 좋은 사람들인데 이 조국을 잃은 슬픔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희망과 소망을 주기 위해서 술을 먹지 않는 문화로다 기독교를 정착시킨 거죠. 술 먹지 말라는 얘기는 성경 어디도 안 나옵니다. 물론 이제 술 취하지 말라, 많이 취해서 실수할 만큼 먹지 말라는 얘기는 여러 번 나옵니다만, 그래서 술은 상당히 그 몸에 유익한데 특히 우리 아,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일반인도 포도주는 건강식품이라는 걸 여러분 다 아시죠? 그래서 어, 약으로 쓰는 정도는 우리 기독교인이라 해서 그걸 반대할 이유는 없다.
예, 성경에도 나오는 부분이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적정한 술은, 음주는 예, 몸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겨울에 건강을 관리하는 좋은 방법은 사우나에 가서 그 노폐물을 쫙 빼내는 겁니다. 예, 땀을 빼내는 거죠. 물론 구석구석 씻고 문지르고 이렇게 마사지하고 뭐 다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찜질방, 소금방 같은 데 들어가서 땀을 쭉 빼내고 신선한 또 음료수를 마시고 이것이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어, 건강관리 유지법을 실천해서 겨울철 건강을 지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편 계속 다음 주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